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제주입니다. 최근 보수단체들이 과거 정부의 4.3 희생자 결정이 무효라며 소송을 제기했었죠. 그런데 정부를 대표해 보수단체와 법정 공방을 벌여야 할 행정자치부가 변호사도 없이 재판을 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최근에 행정자치부 장관과 차관이 4.3 희생자 재심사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잇따라 밝힌 바 있어 정부가 4.3을 흔들기 위해 방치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박주영 기자입니다.
제주 4.3 사건 희생자 가운데 남로당 수괴급 인사가 포함됐다며 위패 철거를 요구해온 보수단체. 이들은 4.3 중앙위원회가 결정한 희생자 가운데 63명은 무효라며 지난해 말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원고 자격이 없다는 이유로 기각되는 것을 막겠다며 4.3 유족 8명이 원고로 참여했고 대형 로펌 변호사 3명이 변론을 맡았습니다. 하지만 정부를 대표해 소송 당사자로 나선 행정자치부는 아직까지 변호사도 선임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지난달 23일 피고 측 변호인도 없이 첫 공판이 열렸고 7월에는 2차 공판이 열리지만 4.3 중앙위원회에는 진행 상황을 전혀 보고하지 않았습니다.
4.3 관련 전문위원이 또 있습니다. 계약 측이라고. 그분하고 저희 공무원하고 같이 이제 충분하게 저쪽에 이렇게 액션을 누르면 저희들이 충분히 대응을 하고 있고.
이에 대해 4.3 중앙위원들은 희생자 재심사에 사실상 찬성 입장을 보여온 행자부가 소송에 손을 놓고 있다며 비판했습니다. 희생자 결정 무효 판결이 나올 경우 4.3 특별법까지 폐지될 수 있다며 적극적인 대응을 요구했습니다.
또 희생자 선정 과정에 중대한 하자가 있다는 이런 식의 결론만 1심에서 나온다 할지라도 이것은 4.3이라고 하는 둑이 무너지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최근 장관과 차관이 잇따라 희생자 재심사의 필요성을 언급해 논란을 빚었던 행정자치부. 이번에는 보수단체의 소송에 일부러 져주려 한다는 의혹까지 제기되면서 정부가 4.3 흔들기에 힘을 보태는 것이 아니냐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주연입니다.
제주시 탑동 앞바다를 매립해 초대형 크루즈도 접안할 수 있는 항만을 만들겠다는 제주 신항 개발 계획이 발표되면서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제주도가 도민 의견을 수렴하겠다며 공청회를 열었지만 어민들의 반발로 파행을 빚었습니다. 김찬년 기자입니다.
제주 신항건설 계획을 설명하고 의견을 듣는 공청회. 설명이 끝나자마자 어민들의 불만이 폭주했습니다. 제주 신항이 건설되면 삶의 터전이 사라져 생계를 위협받고 의견 수렴 절차 없이 일방적으로 발표했다는 겁니다.
오늘 만약에 우리가 참석을 안 했을 경우 일부 찬성론자 머리 숫자 채우는 분들 해가지고 박수 쳐가지고 넘어가 좀 찬성식으로 해가 통과시키려고 하지 않았는가 싶고.
쉽게 말해서 1차 산업에 종산업을 죽이고 3차, 4차 산업에 장산업을 배불리겠다는 사업 같은데 이건 정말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가운데 일부 참석자들이 찬성 입장을 밝히자 고성이 오갔고 몸싸움까지 벌어졌습니다. 공청회가 1시간 넘도록 파행을 빚자 일부 참석자들은 자리를 뜨기도 했습니다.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도 신항 개발에 대한 비판은 이어졌습니다.
함부로 매립을 해서 분양하는 것은 외지 자본의 식민지가 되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건 반대합니다.
지금 기본 신항 기본 계획이라는 건 아주 중요하고 전적으로 찬성합니다. 다만 그 포커스가 너무 크루즈에 집중돼 있어가지고 이게 마치 어떤 전시성, 홍보성을 위한 어떤 그런 계획처럼 돼서.
제주도는 단체별 의견 수렴을 다시 거친 뒤 오는 7월까지 수정 계획안을 만들어 정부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어민들은 공사 저지를 위한 집단 농성도 벌이겠다는 입장이어서 적지 않은 진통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MBC NEWS 김찬년입니다.
원희룡 지사가 논란이 일고 있는 정책에 대한 소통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원 지사는 제주도청 간부회의에서 감귤과 신항개발 정책에 대해 이해관계 문제로 논의가 좁혀지거나 변질되는 경향이 있다며 의견 수렴과 소통을 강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원 지사는 행정에서 안을 제시하고 논의와 수렴 과정을 통해 최종적인 방안을 잡아가는 것에 비중을 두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를 찾는 관광객이 늘면서 렌터카 교통사고도 하루에 한 번꼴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관광 성수기를 앞두고 렌터카 안전에도 비상이 걸렸는데 뾰족한 대책은 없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이소영 기자입니다.
승용차가 심하게 찌그러졌습니다. 렌터카 석 대가 잇따라 부딪혀 관광객 12명이 다쳤습니다. 빗길에 렌터카가 미끄러지면서 마주오던 차량과 충돌해 렌터카 운전자가 숨지는 사고도 발생했습니다. 이처럼 제주에서 발생한 렌터카 교통사고는 4년 만에 68%나 늘었습니다. 사상자도 해마다 꾸준히 늘어나면서 52%나 증가했습니다. 대부분 들뜬 기분에 과속을 하거나 도로 구조에 익숙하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길이 좀 폭이 좁다 보니까 이제 다 다른 지역에서 왔고 이제 다 초행길이다 보니까 서로 이제 인지를 못 해가지고 사고 날 뻔했거든요.
렌터카 사고를 줄여보겠다며 교통 전문가들이 모인 토론회에서는 다양한 대책이 제시됐습니다. 과속을 원천 봉쇄하기 위해 속도 제한 장치를 달거나 렌터카를 몰다 사고를 낸 운전자는 자기 차 보험료도 올리는 할증 제도를 만들자는 겁니다.
자동차 자체 내에 속도를 내지 못하도록 기계적으로 그러한 장치가 있습니다. 예, 그러한 것들을 이용해서 최고 속도를 80에서 100이라든지 아니면은 90km라든지.
이 사용자들이, 임차인들이 보험을 가입한 걸 가지고 그걸로 보험 처리를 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보험 가입은 렌트카 회사에서 하더라도 사고가 나서 나중에 할증되는 부분만 이 운전자에게, 임차인에게 돌려버리면.
현재 제주 지역 렌터카는 2만여 대, 1년 만에 4천 대나 늘었습니다. 하지만 정부가 제주 지역만 특혜를 줄 수 없다며 제도 개선이 지지부진한 가운데 렌터카 교통사고를 막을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MBC 뉴스 이소연입니다.
제주경찰의 112 현장 도착 시간이 전국에서 가장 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찰청에 따르면 지난해 제주경찰이 112 신고를 받은 뒤 현장에 도착하는 시간은 평균 5분 55초로 전국 16개 지방청 가운데 가장 늦었고 재작년보다 2분 47초 늘었습니다. 이는 출동 시간이 가장 빠른 대구보다 3분 이상 늦은 것입니다.
네, 출근길 약하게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 다행히 비양이 워낙 적은 데다 지금은 대부분 그친 모습인데요. 이번 비가 지나면서 요 며칠 이어졌던 고온 현상은 주춤하겠습니다. 내일은 대체로 맑다가 점차 구름 많아지겠고요. 큰 더위 없이 예년 이맘때 기온을 보이면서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네, 오늘 아침 북부 지역의 기온 어제와 비슷하지만 낮 기온은 어제보다 3도가량 낮겠습니다. 서부 지역의 기온 18도 내외로 출발해서 24도까지 오르겠고요. 남부 지역도 낮부턴 평년 기온을 되찾겠습니다. 네, 현재 구좌와 표선의 기온 16도, 성산 17도 보이고 있고요. 낮 기온은 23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오늘 아침 산간 지역은 비가 내리면서 조금 서늘한 모습입니다. 네, 섬 지역도 대체로 흐리다가 오후부터 차차 맑은 하늘을 드러내겠고요. 기온은 예년 이맘때와 비슷하겠습니다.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이 시각 현재 대부분 공항에 구름만 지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주말 나들이 계획 있다면 비 소식이 있는 주말보다는 휴일이 더 무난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어제 저녁 8시쯤 제주시 화북공업단지 입구 부근 일주도로에서 55살 유모 씨가 몰던 승용차가 신호 대기 중이던 택시를 들이받으면서 잇따라 차량 5대가 부딪혀 승용차 운전자 55살 유모 씨 등 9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경찰은 음주운전 여부 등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제주지방검찰청은 서귀포시 교육발전기금 부당지원 의혹에 대해 재수사는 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무혐의 처리에 대한 재항고가 지난해 대검찰청에서 기각됨에 따라 수사가 끝난 사안이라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교육발전기금의 우회 지원은 행정 절차상 문제가 있다는 감사 결과는 형사처벌을 위한 법리 검토와는 별개라고 밝혔습니다. 장애인 전용 주차장에 불법 주차하는 차량이 크게 늘었습니다. 제주시가 지난 3월부터 장애인 자동차 표지 없이 전용 주차장에 주차하거나 실제 장애인이 탑승하지 않고 전용 주차장에 주차하는 등 불법 주차 차량을 단속한 결과 모두 1,153건이 적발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129% 늘어난 수치로 제주시는 단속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제주시 연동 재원아파트 주민들이 재건축을 추진하겠다며 고도 제한 완화를 요구했습니다. 재원아파트 재건축 추진위원회는 현재 5층인 아파트를 18층 이상으로 재건축하기 위해 단지 내 도로를 없애거나 상업지역으로 변경해 건축물 고도 제한을 완화해달라는 건의서를 제주시에 보냈습니다. 제주시는 아파트 단지 안에 도시계획도로가 있어 종합적인 검토가 필요하다며 도로와 주택부서, 연동주민센터가 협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 지역의 분양형 호텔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제주본부에 따르면 지난달 기준 제주 지역 분양형 호텔은 32개의 8,600여 객실로 전국 분양 호텔의 35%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전체의 70%가 최근 1년 사이 새로 생긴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국은행은 관광객 증가율이 둔화되고 있어 분양형 호텔의 투자 수익이 떨어지고 기존 숙박업체들의 수익성도 나빠질 우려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뉴스투데이 제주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